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학의 마술사 차길영입니다. 자, 오늘 시험 보시느라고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시험 잘 보셨습니까? 그 많은 학생들이 겨울방학 때 열심히 했는데 이게 뭐냐? 시험 못 봤다. 이런 학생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런데 그렇게 좌절하지 마. 그죠? 3월 모의고사잖아. 첫 번째 모의고사잖아. 그지? 앞으로 그 수능 때까지 8개월이나 남아있어. 8개월이면요. 정말 2등급도 올릴 수 있어요. 선생님은 3월 모의고사 때 막 4등급, 5등급 받는 애들이 1, 2등급 받는 애들도 많이 봤어. 아, 진짜야. 힘내고, 그죠? 자, 지금부터 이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이 모의고사를 처음부터 끝번까지 잘 한 문제 한 문제씩 검토해 보면서 아, 저 문제는 내가 이렇게 풀었는데 아, 내가 푼 풀이는 정말 너무 거품이 많았구나. 그죠? 내가 저런 문제를 다음 시간에 그 다음 시험 때 만나면 저렇게 풀지 말아야 되겠구나. 이런 거를 지금부터 배워야 돼. 한 문제당 30초만 줄여도 30문제면 15분이야. 15분. 15분이면요. 최고 난이도 문제 정말 7분 30초씩 투자해도 두 문제는 해결할 수 있어. 거기서 1등급의 차이가 나는 거야. 결론 뭐야? 한 문제당 최소한 30초씩은 땡겨야 돼. 그죠? 선생님 풀이를 보면서 잘 배우도록. 자, 준비됐죠? 들어갑니다. 자, 1번입니다. 자, 예의상 푸는 거죠, 1번. A가 주어졌고요. 2A 플러스 B가 주어졌어. 행렬 B를 구하래. 그러면 자, A의 2배, A의 2배 하니까 얼마야? 4, 0, 0, 마이너스 2. 여기에다가 그죠? B를 더하면, 지금 B를 구하는 거잖아, 그지? B를 더하면 뭐가 나온다고? 5, 2, 3, 마이너스 1이 나온대. 그럼 뭘 더하면 되는 거야, 여기는? 1, 그죠? 2, 얼마야? 3, 1, 이렇게. 그죠? 그래서 답이 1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네. 자, 2번입니다. 2번은 뭐니 이거? 요 마이너스 2는 앞으로 나가잖아, 그지? 요 앞으로 나가고, 요 앞으로 나가고, 로그 2의 4랑 로그 사이에 있는 밑이랑 진수랑 바뀌었잖아, 그지? 서로 역수관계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곱하면 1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답은 얼마가 돼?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자, 3번입니다. 자, 1번에서 10번까지는 10분을 넘으면 안 돼. 진짜. 응? 얼마야 이거? 자, 요렇게 하면 이제 3이고, 요렇게 하면 x분의 탄젠트 x는 뭐야? limit x가 0으로 갈 때 보내버리면 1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잖아, 그지? 3 더하기 1이니까 4가 되는 거지. 자, 4번입니다.
부등식 으흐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는 그랬어. 그러면 2x제곱에서 4분의 1을 빼고 2x제곱에서 1을 빼가지고 곱한 게 0보다 작대. 그러면 2x제곱을 뭐 이거 치환할 필요도 없잖아. 0보다 작다니까 사이값 나오죠. 뭐하고 뭐 나오니? 4분의 1하고 1 사이 나오지. 이렇게. 그치? 다 밑을 2로 만들까? 그럼 2의 마이너스 2제곱, 2의 x제곱, 얘는 2의 0제곱이니까 x는 뭐하고 뭐 사이야? 마이너스 2하고 0 사이 되는 거 맞죠? 그러면 정수 x는 뭐밖에 없니? 마이너스 1밖에 없잖아. 그지? 한 개네, 한 개. 한 개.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탄젠트 세타가 4분의 1일 때 사인 2세타를 구하래요. 그러면 사인 2세타는 우리가 알잖아. 공식이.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지? 그러면 탄젠트 세타가 4분의 1이니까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를 구하려면 직각삼각형 하나 그리면 되잖아. 그지? 아이 뭐 너무 쉬워요 이거 진짜. 그죠? 세타라고 놓고 탄젠트가 4분의 1이니까 여기 4 주고 여기 1 주면 되겠네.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빗변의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16 더하기 1이니까 루트 17이네. 그지? 그러니까 사인 세타가 얼마야? 사인 세타가. 요 사인 세타가 루트 17분의 1이죠. 그지? 빗변분의 높이. 코사인 세타는 뭐야? 빗변분의 밑변. 그지? 루트 17분의 4. 거기다 이제 2 곱하는 거잖아. 그지? 얼마니? 그러니까 17분의 8이네. 그지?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6번입니다. 6번은 <clears throat> 자, x, y에 대한 연립 1차 방정식의 해가 존재할 때 상수 a 값은 그랬어. 그러면 행렬을 지금 3개 곱하는데, 잘 봐. 행렬을 3개 곱하는데 이거부터 곱해도 되고 이거부터 곱해도 되지. 왜? 행렬은 뭐가 성립하니까? 결합법칙이 성립하잖아. 곱에 대해서. 그지? 그래서 앞에 거 두 개부터 하는 것보다 뒤에 두 개를 곱하는 게 더 쉬울 것 같아. 그지? 그래서 뒤에 두 개를 곱할게. 자, 그럼 봐봐. 얘는 1행 2열이지, 그지? 얘는 2행 1열이잖아. 그럼 이런 애들끼리 곱하면 이렇게 접촉하는 애들은 사라지고 1행 1열만 남지. 그죠? 요렇게 하니까 얼마가 돼? x 플러스 2y 1행 1열 하나 남잖아요. 요렇게. 그죠? 거기에 이제 3, 5래. 3, 5. 3, 5. 요렇게. 그게 뭐라고 지금? 6a야, 6a. 그지? 얘는 그냥 하나의 숫자야. 이 숫자를 여기다 3에다 곱해서 6이 나왔대. 그럼 얘는 얼마니? 얘는 2네, 2. 그치? 2. 요렇게.
그죠? 그러면 5에다 2를 곱한 게 A니까 A는 얼마가 되는 거야? 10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조금씩 다르다는 거를 느껴야 돼. 응? 쉬운 문제도 니네가 맞춘 문제도 선생님이 푸는 거랑 조금 다르네. 이런 걸 지금 일단 느낌이 팍 와야 돼. 물론 뒤로 가면서 차이가 커지겠죠. 자, 7번. 이런 것도 뭐 10초를 넘을 수가 있냐 진짜. 뭐 6개 지역을 뭐 어쩌저쩌고 해서 해가지고 이제 하면 뻔하잖아. 인접행렬이잖아. 인접행렬. 꼭지점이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꼭지점이 6개니까 이 인접행렬은 어떻게 되니? 6차 정사각행렬 나오는 거 맞죠? 6차 정사각행렬이 나와요. 이렇게. 그치? 근데 행의 성분으로 0을 4개 포함하는 행의 개수는 그랬어. 그러면 여기 이제 6행이 있을 텐데 행이 6개가 있을 텐데 그러면 이제 뭐 한 행에 그 수가 6개가 있잖아. 근데 행의 성분으로 0이 4개 있대. 이렇게. 그러면 인접행렬 안에 있는 성분은 0 아니면 1이니까 0이 4개 있다는 건 뭐 1이 2개 있다는 거잖아. 이렇게. 맞지? 이런 행이 그죠? 몇 개 있냐 이런 거잖아. 근데 니네 그거 알지? 요 행에 있는 수들을 다 더하면 이게 뭐가 돼? 응? 이 2가 뭘 의미하는 거야? 꼭지점의 차수를 얘기하는 거죠. 아, 지금 그러니까 결국 얘가 물어보는 건 뭐냐? 응? 행의 성분으로 0을 4개 포함하는 행의 개수는 이걸 물어보는 거는 뭘 물어보는 거냐면 이 그래프에서 그 차수가 2인 꼭지점이 몇 개냐 이런 거야. 그러면 여기 변 3개 연결되어 있으니까 차수 3이잖아. 3개니까 3, 2개니까 2, 2, 3, 3 이렇게 2개밖에 없네. 그지? 차수가 2인 애는 얘랑 얘 2개밖에 없는 거야. 그지? 그래서 행의 개수는 2개다. 그쵸? 그러니까 이제 2번이 되겠네.